궁금한 면역력 상식, 잘못 알고 있는 한의학 상식에 대해 프리허그 의료진이 명쾌한 답변을 드리는 시간, 삼 분 면역력 톡톡입니다. 아이고, 이런 질문이 있네요. 저희 아들이 아토피를 앓고 있습니다. 상태가 너무 심해서 밤새 긁다가 밤을 지새운 적이 하루 이틀이 아닙니다. 긁지만 않으면 금방 나을 것 같은데 가려움이 빨리 좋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밤새 긁고 있는 아들을 보고 있자면 제가 다 고통스럽습니다. 서산 원장님 도와주세요. 사실은 그 아토피 피부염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심한 가려움입니다. 특히 아이들이 어린 경우에는 잘 표현도 하지 못하고 밤새 긁으면서 울거나 잠을 못 자는 경우가 있는데 매우 안타깝습니다. 아토피의 가려움은 매우 심하고 가라앉히는 게 쉬운 건 아니지만 생활 속에서 최대한 가라앉힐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냉찜질입니다. 가려움이 심해질 때 피부의 건조감과 열감을 동반하기 때문에 아이스팩 등으로 피부를 식혀주시면 가려움을 가라앉힐 수 있습니다. 다만 아이가 어리거나 아이스팩을 바로 대는 게 자극이 심할 경우에는 아이스팩을 마른 수건으로 싸서 피부에 대고 있으시면 천천히 냉기가 전달이 되고 가려움이 조금씩 진정돼 갑니다. 그렇게 냉찜질이 끝난 이후에 보습제를 발라주신다면 잠들기 전 가려움이나 이런 부분이 조금 더 호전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양배추, 오이처럼 채소들을 통해서 팩을 해주는 것도 가려움 진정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양배추나 오이는 염증을 진정시키고 피부 열을 가라앉히는 효과가 크기 때문에 팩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채소들입니다. 양배추 같은 경우는 믹서기로 갈아서 시원하게 보관해 두셨다가 가려워할 때 거즈로 적절 싸서 팩을 해주시고 끝난 이후에는 역시 보습제를 발라서 그 부분을 유지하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오이 같은 경우 우리가 뭐 햇볕 자극이 있을 때 그 오이팩을 해주는 것처럼 오이를 시원하게 보관해 두셨다가 갈거나 잘라서 가려움이 심한 부위를 팩을 해주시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 다시 보습제를 발라서 유지하도록 해주는 게 가려움을 진정시키는 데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주의하실 부분은 양배추나 오이 같은 경우에 그런 야채 특유의 즙 때문에 피부 가려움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적절히 이제 어머님께서 관찰하시면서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토피 피부염에 대해 이런 점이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자막 메일 주소로 질문 보내주시면 채택해서 답변해드립니다. 삼 분 면역력 톡톡 서산이었습니다.